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나의 사랑, 나의 생명, 나의 능력, 나의 전부이신 예수님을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보혈이 구원의 강물이 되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흘러넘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영광의 빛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비추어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 찬양합니다. 주홍빛보다 더 붉은 내 죄를 예수님이 존귀한 피로 씻어 완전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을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그 사랑, 그 능력으로 감사하며 승리하는 삶을 사는 보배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가족이 살아가는 이유가 되게 하옵소서. 평생에 나를 사랑하사 나를 살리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만 자랑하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지치고 고단하고 낙심되고 두려울 때 십자가를 묵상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눈을 들어 예수님을 바라볼 때 참된 안식과 회복, 평안과 치유를 경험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가족들이 거하는 사업장, 직장, 학교, 군대, 공동체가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 축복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오늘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향기를 나타내는 아름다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의 생각을 붙잡아 주옵소서. 불안한 생각, 두려운 생각, 극단적인 생각, 비합리적인 생각은 떠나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선하고 아름다운 생각, 평안한 생각, 좋은 생각, 소망의 생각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생각으로 풍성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베풀어 주신 구원의 기쁨, 동행의 기쁨, 천국의 기쁨으로 충만한 우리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오장육부, 이목구비 질환, 관절염, 디스크, 비염, 천식, 가난, 코로나십구 전쟁은 떠나갈지어다. 소멸될지어다. 평안이 있을지어다. 군대에 있는 자녀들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